이쪽으로 가는 비대칭으로 할게요. 자, 정중선 기준점을 해서 정중선은 무조건 뭐라고요? On base. On base 하는데 항상 nape는 뭐예요? 최대한 가볍게 잘라주셔야 돼요. 그러면 손가락이 어떻게 돼요? 최대한 깊숙하게 들어가야 되겠죠? 깊숙하게 들어가서 딱 봤을 때 굉장히 짧아져야 돼요. 얘는 길어졌고 얘는 짧아져야지 항상 예뻐요. 얘가 길게 잘라주고 얘가 짧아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뚱뚱하죠, nape가. 그쵸? 동양 사람들은 그거 싫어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계속 on base로 진행합니다. On base로 진행해요. On base로. 제가 가발 돌릴게요. 자, on base로 진행합니다. On base를 진행하면 어떻게 돼요? 항상 움직여야 되겠죠? 누가 움직여요? 내가 움직여야 되겠죠. 손님 계속 손님은 움직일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vertical cut가 이제 진가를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아까까지는 뭐였죠? horizontal cut가 긴 머리 할 때는 horizontal cut가 진가를 발휘하지만 여기서부터 할 때는요, vertical cut가 이제 진가를 발휘하기 시작하고요. 커트를 한 상태에서 이렇게 항상 cross check를 꼭 해주셔야 돼요. Cross check를 하면 할수록 커트선이 예뻐지기 시작합니다. 자, 정중선에서 여기는 on base예요. 이제 반대쪽은 어떻게 해요? Side base. Side base인데 어디로 side base? Reverse side base. Reverse side base. 여기서 vertical을 잡지 않고 뭐예요? 똑같이 diagonal로 해서 잡을 수 있죠? 그쵸? 근데 vertical을 잡는 것과 diagonal을 잡는 것 차이점은 뭘까요? Vertical 잡는 건 가벼움, diagonal은 무거움이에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그러니까 20대 나이별로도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게 20대, 30대 초반까지는요, diagonal로 잡아서 무거움을 만들어 주시고요. 30대 이상이 넘어가면은요, vertical로 해서 가벼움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 나이에 따라서 다 달라집니다.
이렇게 모아서 잘랐거든요. 이렇게 모아서 잘랐어요.
왜?
뭐?
자, 똑같이 on base vertical cut 진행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다음에 또 똑같이 on base vertical cut 진행하시고요. On base vertical cut 진행하시고요. On base cut 계속 진행하다 보니까 귀가 많이 파여요, 안 파여요? 많이 파이죠? 그쵸? 귀가 엄청나게 파입니다. 자, cross check 또 하시고요. Cross check 하시고. 자, 숱을 안 쳤는데도 선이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죠? 이 상태에서 다시 뭐예요? Vertical로 해서 side base인데 어디로 side base? Reverse, reverse side base, off base, reverse off base, reverse off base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Cross check는 뭐예요? Diagonal로 계속 이제 cross check 하시면 됩니다. Diagonal로 cross check 계속. 자, 그러면 어떻게 떨어져요? 선이? 무게선을 잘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네. 보여요? 무게선? 무게선 보여요? 무게선 보이세요? 예쁘게 떨어지죠? 그쵸? 자, 한 번만 더 할까요? 자, crest 윗부분서부터는 이제 뭐예요? 제가 이제 square cut를 해요. Square cut. 각도가 올라가요. 왜 그럴까요? 계속 제가 층을 내게 되면 graduation을 만들면 어떻게 돼요? 굉장한 뚜껑 머리가 나와요. 뒷머리가. 그래서 뒷머리 잡을 때는요, square cut로 해서 층을, 그러니까 두상이 튀어나온 부분 윗부분으로는 얘는 그래도 graduation, 아니 low graduation이 나와요. 왜? 여기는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여기는 튀어나온 부분이고 여기는 들어간 부분이잖아요. 각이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튀어나온 부분은 내가 들어서 square cut를 해주셔야지 가볍게 떨어져요. 근데 내가 똑같이 아까처럼 그대로 계속 잘라주면 여기는 굉장히 심각한 그라가 나와요. 지금 자체만으로도 low 그라예요. 왜냐면 여기는 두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해가 되셨나요? 왜 square cut를 하셔야 되는지 이해가 되셨어요? 네, 두상 곡면입니다. 두상 곡면의 각도가 1에서 89도까지가 graduation이에요. 아셨나요? 자, 여기는 side base. 내가 편하게 해줄게. <laughs> 내가 움직일게.
자, 선이 이뻐졌어요? 커트 선만 가지고도 커트가 굉장히 예뻐지죠. 그렇죠? 결론적으로 뭐예요? 빗질과 자세. 빗질과 자세. 자, 사이드. 사이드는 들어가는데, 자, 처음에 들어갈 때는요, crest까지 형태를 잡아요. crest까지 형태를 잡고요. 그 다음에 1cm 형태선 잡는데, 얘를 내가 어떻게 자를 것이냐, 얘를 어떻게 자를 것이냐에 따라 더 달라져요. 내가 무겁게 자르고 싶다. 머리가 튀어나오신 분, 머리가 죽으신 분이야. 옆살이 죽으신 분이야. 그럼 어떻게 잘라요? 자, 직각분배에 비평행. 직각분배에 비평행이면 층이 났어요? 안 났어요? 안 났죠. 자, 직각분배에 비평하다 보니까 어떻게 나와요? 무겁다. 무겁다. 그리고 가이드라인 어떻게 해요? 가이드라인 정리하시고요. 무겁다. 자, 그 다음에 자를 때는요. 처음에 자를 때는 무거웠죠. 그 다음 또 똑같이 직각분배에 비평행 자르면 옆선이 굉장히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무거워져요? 안 무거워져요? 무거워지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diagonal 타서요. 뒤에 있는 백과 같이 연결해서 뭐예요? 층을 살짝 내줘요. 이렇게. 지금 자른 거 얼마 안 되죠? 앞머리가 잘려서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죠? 살짝 내다 보니까 앞에가 가벼워, 무거워요? 층이 났으니까. 어디 가요? 요 상태에서 요만큼 층이 생긴 거죠? 그쵸? 삼각형 층이 생긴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위에 머리, 우리가 항상 커트를 할 때 옆선이 굉장히 항상 고민이죠. 맞아요, 맞아요. 옆선이 항상 고민이에요. 그래서 옆선을 자를 때 똑같이 이런 방법으로 진행을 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요, 될 수 있으면 직각분배, 직각분배, 자연분배, 직각분배, 평행을 자르든지 자연분배, 직각분배, 자연분배, 비평행을 자르시든지 먼저 가이드라인을 항상 자연분배, 비평행을 잘라서 가이드라인을 먼저 선정했어요. 1cm만. 그리고 그 다음 무조건 뭐예요? 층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내세요. 아셨나요? 자, 요 상태가 뭐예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때? 선이 다시 또 예뻐졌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사이드. 이쪽 사이드는 아까 비평행으로 머리를 잘라놨어요. 아, 이제 숨차. <laughs> 어?
사탕 하나 드릴까요?
싫어요. 다 가게 있으면 사탕 안 먹어.
당 떨어져서.
당 안 떨어져요. 밥 먹었어요, 아까.
자, 여기서는 비평행으로 제가 잘라놨죠? 이 상태에서 뭐예요? 뒤에 연결해서 자연분배 뭐죠? 평행을 자르셔도 되고요. 비평행을 자르셔도 됩니다. 자, 여기 1차 가이드라인 먼저 잡아놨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죠? 대각으로 잡아놓고 뒤에 있는 백에 있는 기장에 맞춰서 층을 연결해서 잘라요. 연결해서 잘라요. 자, 연결해서 자르다 보니까 형태선이 나오죠? 근데 어딘가 모르게 뭐예요? 뒤질나게 무거워요. 여기까지는 어떤 사람이 좋냐? 서양 사람들한테 자르는 커트 기법이고요. 30대 초반 밑으로 자르는 커트선이고요. 30대 이상으로는 이 커트 해주시면 뒤질나게 혼나요. 왜 혼나는지 아세요? 얼굴이 이만해지거든요. 그래서 젊은 사람한테는 이 커트가 여기까지 커트가 좋고요. 나이 든 사람한테 이렇게 커트 해야 되면 난리가 나요. 뒤질나게 혼나요. 저 커트 진짜 못하는 사람이야. 그렇게 돼요. 그럼 어떻게 잘라요? 여기서 층을 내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요? 뒤로 집중 다이어, 응? 집중 전환 레이어링으로 어떻게 해요? 뒤로 층을 내서 버티컬로 해서 층을 내요. 아까보다 가벼워요, 무거워요? 가볍죠. 뒤질나게 안 혼나야 되잖아. 가벼워야 되잖아요. 그쵸? 자, 여기까지 해서 위에 머리까지 다 연결해서 갑니다. 제가 요거까지 다 설명드렸죠? 아줌마 커트하고 아가씨 커트를 자르는 기법에서 뭐가 더 차이가 나요? 기존에 자르는 거에서 아줌마 커트는 층을 좀 더 낸다. 아가씨 커트는 뭐 층을 낸다, 안 낸다? 안 낸다. 아셨나요? 여기까지는 하는 방법은 똑같지만 아줌마 커트는 층을 더 내고 아가씨 커트는 층을 내지 않는다. 자, 여기도 똑같이 피부 parting으로 진행을 해서 갑니다. 네. 가는데 뒤에 선에 연결해서 뭐예요? 뒤로 off base나 사이드 베이스로 진행합니다. 앞에 머리는. 왜 그럴까요? 전대각을 만들기 위해서. 전대각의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뒤로 당겨서 커트를 합니다. 전대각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똑같이 피부 parting을 진행하시고요.
그러면 위에도 사이드 베이스로
위에는요, side base, off base, off off base만 가요. 여기서 우리는 많이 배웠던 게 어떻게 했죠? diagonal을 타서 이렇게 배우죠? 이렇게 많이 배웠죠? 그쵸? 근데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돼요?
무거워.
뒤질하게 무거워요. <laughs> 뒤질하게 무거워요. 근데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 자르기, 젊은 사람한테는 20대까지는 괜찮은데 나이 먹은 사람한테는요, 네, 맞아요. <laughs> 왜? 머리를 이따위로 커트해놨냐고, 무겁다고.
맞아.
네? 왜? 동양 사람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 옆에 각이 둥글넓적한 얼굴이 많기 때문에 이 각이 가벼워야 돼요? 무거워야 돼요? 가벼워야 돼요. 자, 이렇게 자른 상태에서요, 한 번 더 들어가요. 뭐요? 말발굽존. 말발굽존 올라가서 피부 parting을 해서 다시 진행을 합니다. 말발굽존 잡아서 어떻게 올라가요? 뒤로,
음.
뒤로, 뒤로 가요. 뒤로. 그래야지 전대각이 나오겠죠? 그쵸? 뒤로 가요. 얘도 어디로 가요? 뒤로 가요. 가위선 밑에 있어요, 없어요? 요거 따라서 가면 돼요. 가위선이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가위선 따라서 뒤로 진행을 합니다. 이쪽은 귀가 안 파여지겠죠? 자, 거울 보고 그러면 이제 이 머리는 이제 우리는 뭐예요? 여기까지는 이제 30대 초반까지는 가능하고 30대 중반까지도 가능해요. 근데 30대 중반이 되면 어떤 현상이 되냐면 탑에 머리 숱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30대 중반이 올라가면은 뭐예요? 내가 이제 여기서부터 층을 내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요? 뒷머리는 내버려 두고요. 요 top 부분만 살짝 들다 보면 여기가 V라인이 뚝 떨어질 거예요. 양쪽으로 맞췄기 때문에 V라인이 뚝 떨어지는데 그 V라인을 이제 잘라주시는 거예요. 요 기장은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그럼 그 V라인만 잘라주면 되는 거야.
네. 근데 그 V라인은 어디까지 V라인 잘라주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 제가 예측하기로는 이